안녕하세요. 워리문구점입니다. 이번 영상은 쿠팡에서 All도무송 2배 랜덤박스를 구매해주신 고우리님 구성 영상입니다. 설설님 출처 그네 타는 로비어 핑크 버전 한 세트, 블루 버전도 한 세트, 찐양이 전화기 연두 버전 한 세트, 하복 로비어 한 세트, 호잉님 출처 눈물까미 한 세트, 메모리 알사탕도 한 세트, 반디님 출처 찜질방 수수 한 세트, 변덕님 출처 별수수 한 세트, 반디님 출처 딸기우유 수수 한 세트, 벨님 출처 메모리 한 세트, 페어리 사막여우 로비어 핑크 버전 한 세트, 소장용에서 꺼내온 레이님 출처 우주선 핑크곰 한 세트, 천사콩이 한 세트. 구성은 이렇게 해드렸고요. 덤으로 애기 도무송 한 세트 넣어드립니다. 짠! 이렇게 먹거리까지 같이 배송해드릴 거고요. 그러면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